다른 격투 스포츠나 이런 거와 달리 약간 극적인 요소가 있다고 저는 봐요. 약간 드라마틱한, 현실에서 보기 힘든 그런 멋진 기술들과 스토리라인이 같이 합쳐지면서 그리고 팬들과 같이 즐기는 그런 차이점이 프로레슬링을 좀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프로레슬링의 동작 하나하나는 정말 정밀하고 과학적인 일종의 신체 역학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런 비에 가까운 우아한 동작, 선이 살아있는 동작들을 보여줄 때 그런 점도 저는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허. 이분들이 갖고 있는 아주 필살기라든지 또 캐릭터 이런 게 참 중요하거든요, 프로레슬링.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슬러 중에서도 신체가 굉장히 작은 편이기 때문에 저에게 주면 그 힘을 이용해서 상대가 오히려 더 데미지를 입는 그런 방식으로 레슬링을 하고 있고, 가장 간단한 기본 기술로 dropkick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 dropkick. 자, 시호 씨의 dropkick을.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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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제대로다. 박수, 이야. 아, 제대로 받아주시네요.
제가 스승인데 이렇게 얼굴을 막 때리고 막.
아, 스승이시군요. 야, 그냥 dropkick, 야, 멋졌습니다. 조경호 선수, 어떤 필살기였습니까?
네. 저는 원래 공중기를 쓰는데 이제 블랙아웃이라고 위에 올라가서 한 바퀴 돌면서 떨어뜨리는.
예. 그러니까요. 아, 블랙아웃.
I hope that hurt.
2, 3, 아우, 야. 이야, 멋진 기술입니다. 야, 그냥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전문용어로 패대기 쳤어요. 애를 잡았어요, 완전히.
그래서 아까 맞아준 거예요. 지금을 위해서.
아, 그래요.
빅피처.
근데, 야.